사람이 살면서 인생의 목표를 가지고 다 살아갑니다. 이 인생의 목표를 갖고 살아가는데 많은 인생을 변화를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한 가지에 집중하고 달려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한 가지에 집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가말리엘 문하에서 그가 이제 율법의 말씀을 온전히 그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그 길을 통해서 산헤드린 공회원으로 자기 인생을 아주 빛나는 인생을 살기로 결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로 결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대제사장의 무리들과 산헤드린 공회원들의 아주 하수인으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이제 믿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과감하게 하는 아주 그 강력한 힘을 발휘한 청년이었습니다. 사도 어 이제 스데반이 죽는 것이 마땅하다 이렇게 여길 정도로 아주 열정적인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옥에 가두고 그들이 죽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여겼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 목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었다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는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마땅하게 잡아서 옥에 가두고 그리고 자랑스럽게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사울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사울에게 나타나셔서 빛으로 이제 그가 앞을 보지 못하고 그리고 환상 중에 예수님을 만납니다. 어, 내가 핍박하던 어, 예수가 바로 나다. 그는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었고 또 예수님과 어떤 관계를 가진 적도 없었는데 사울에게 나타나신 이유는 오직 그 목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메시아를 기다리는 그런 사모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목표는 분명하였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메시아가 오심을 아주 사모하게 기다리던 사람. 근데 인본주의였다는 것입니다. 인본적으로 그가 자기 인생의 목표를 메시아의 강림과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 인생의 목표를 두고 있었지만 그 인생의 목표가 이미 지나가 있었다는 것을 이 청년은 인정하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내가 핍박하던 그 사람이 내가 예수다. 그 예수라는 그 이름의 그 나타남 속에는 내가 기다리던 그 메시아가 바로 나다라고 말씀하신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아무도 듣지 못했어요. 아무도 못 듣고 사도 바울만 들은 겁니다. 갑자기 그 젊은 청년의 눈이 보이지 않고 그리고 그 혈기 등등한 모습들이 이제 위축되면서 그를 돕던 사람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인생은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살아갔지만 그 목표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 할지라도 자기 삶의 윤택함과 자기의 삶의 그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달려가다가 그것이 거꾸로지는 것 같은 인생, 곧 자기의 능력이 발휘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는 때가 되면 사람들은 누구나 등 돌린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삶의 목표를 갖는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인데, 그래서 사람들은 그 삶의 목표에서 자기를 돕는 사람들이 떨어져 나가지 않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는데 자기 실력을 키우고 또 이제 물질의 가치를 키우고 조직의 가치를 키우면서 자기의 인생의 목표를 위해서 어떻게 하든지 자기의 그 위치와 상황 속에 위축되지 않게 하려고 애를 쓴다는 것이죠. 그러나 사람이 아무리 노력해도 자기 인생이 위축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앞이 안 보여서 그 전도 창창한 청년이 자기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게 됐을 때, 그때 사람들은 아, 이 사람과 함께 할 수 없구나 라고 이제 떨어져 나갈 때 돕는 사람이 있는데, 그 돕는 사람이 누구냐? 내가 만난 주님이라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아무도 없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자기의 인생의 그 삶의 목표에 이룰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을 때 그게 그가 가졌던 한 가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다는 그 목표 한 가지를 위해서 주님이 곁에 남으시고, 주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바로 네가 추구하던 삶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는 삶이다 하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그런 삶이 되었을 때 두려움도 있고 떨림도 있지만 예수님, 그 주님과 함께 만나 다시 내 인생에 변화를 가져오기로 결심하면 그 인생은 복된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살지 않아요. 주님이 부르시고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이 좌절할 만한 일이 생겼을 때 내 목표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아니더냐? 그럼 나와 함께 하자꾸나라고 주님이 이끄실 때 여전히 자기 인생의 목표에 인간적인 그 목표 때문에 그 변화를 주기를 싫어하고 인생을 이제 한탄하고 앞이 안 보이는 것 때문에 한탄하고 누가 나를 돕나 이렇게 한탄하고 나를 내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일했는데 나와 함께하던 사람들이 한 명도 남지 않다니 이런 배은망덕한 사람들이 나는 인생의 탄식과 원망 속에 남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삶의 목표가 끊임없이 바뀌는 것이 사람들입니다. 이 길을 왔는데 이 길을 온 것이 정말 옳은 것인가? 이 길에서 내가 얻어가는 모든 것들이 정말 나는 행복한가? 여러분, 수많은 어, 일들을 행하고 있지만 과연 어, 자기 인생의 목표에 그 변화를 주었을 때 그런 정말 행복할 수 있는가 하는 것들은 여전히 인생의 목표의 변화가 자기 인생의 즐거움과 자기가 추구하는 것들이 다 인본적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진정한 행복은 맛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자기 인생의 중대한 목표, 그리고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세운 중대한 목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것이라면 거기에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 목표 하나 때문에 나는 내 인생의 모든 것들이 행복할 수 있어야 진정한 이 삶의 목표에 수많은 변화가 일어나도 끊임없이 행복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걸 꼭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정치인이 있는데 누구 얘기하면 잘 아는 사람이죠. 아주 한국 최고의 대학을 나와서 또 의사가 되고, 의사가 됐는데 재미가 없으니까 과학자가 되고, 과학자가 돼서 돈도 많이 벌었는데 인생에 어떤 계기로 인해서 정치인이 돼서 대권 후보까지 간 한 사람. 그런데 그 인생에 수많은 변화를 일으키면서 자기의 행복을 추구하려고 애를 썼지만 그 여러 가지 환경이 변하면서 일어난 모습을 보면서 훌륭한 사람인데 행복한 사람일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이유는 삶의 목표가 수시로 변화를 이루었지만 그 변화가 자기 생각과 주변 생각에 의해서 자기 인생의 목표의 변화가 끊임없이 일어날 때 거기에 행복인 줄 알았지만 거기에는 수많은 이제 목표가 다른 사람들의 대항과 또 자기 인생의 그 삶의 목표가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느끼면서 이렇게 볼 때, 아, 저 사람은 정말 저 행위 속에서 행복할까? 아주 세상 사람들이 다 어, 부러워할 만한 그런 물질, 환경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지만 저 사람은 진짜 행복할까 하는 것은 의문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 목표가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고 결정짓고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그가 메시아 예수님을 환상 중에 만나고 나서 그는 수많은 삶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목표는 한 가지로 분명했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근데 수많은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람도 만났고 바나바도 만났고 누가도 만났고 또 다른 수많은 사람들 만나기도 하고 일 차 배를 타고 이 차, 삼 차 이제 전도를 위한 하나님의 영적 전투에 들어가서 수많은 기적을 경험하기도 하고 영적 싸움에 쫓기기도 하고 사람들에게 도망다니다시피 그렇게 하기도 하고 돌에 맞으면서 죽었다 살아나기도 하고 그리고 마지막엔 로마에서 이제 단두대에서 칼로 목이 베는 그런 수많은 변화들이 일어났지만 그 수많은 변화들이 한 가지 때문에 그를 절대로 불행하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메시아를 기다렸는데 내가 메시아를 만났으니 내 인생의 이 목표, 메시아를 만나게 하고 메시아가 아닌 것들을 다 정리하면서 달려갔던 그 인생, 그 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메시아가 아니라고 다 그러면서 혈기등등하고 삶에 행복이 없었지만 메시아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 사도 바울은 인생의 목표가 분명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자기가 삶의 환경이 산헤드린 공회원으로서 물질과 명예가 다 있을 수 있었지만 거기에는 진정한 메시아의 만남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고 예수 그 메시아를 만난 그 감격을 통해서 내가 이 메시아 예수님을 기다리지 않았는가. 그리고 이분을 위해서 살기로 결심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온통 투자했을 때 그것이 돌에 맞는 일이 되건 또 내가 가난해서 사람들에게 쫓겨다니건, 내가 아라비아 광야에서 금식하면서 죽기를 각오하고 성령과 동행했던 삶을 살건, 아니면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 교회에서 풍성한 담임 목사의 삶을 살았건, 어떤 삶을 살았건 그것은 삶에 내게 주는 행복이 아니라 메시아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 내 삶의 행복인 것을 깨달아서 절대로 환경 때문에 신앙이나 믿음이 흔들리지 않고 물질 때문에 신앙이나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내 삶, 내가 지금 있는 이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라는 자부심과 그 이제 목표의 그 뚜렷한 그 삶의 목적이 자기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으로 인해서 절대로 물질과 명예와 또는 건강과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 하나님을 향한 영광을, 하나님 영광을 위한 삶이 척도가 되지 않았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여러분, 돈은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뭐 어, 건강할 수도 있고 건강 약할 수도 있어요. 젊을 수도 있고 늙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환경 속에서 우리는 너무나 많이 요동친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물질 주시면 정말 하나님 영광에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주님은 지금 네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것이 무엇이니? 라고 묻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의 건강 주시면 내가 하나님 영광에 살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나약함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주님이 묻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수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환경이나 물질이나 자녀나 건강이나 모든 것들이 있는데, 주님, 이건 내가 벗어나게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 영광에 살겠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그럴 만한 믿음도 있고 그럴 만한 마음의 자세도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런 사람은 너무 많다는 거예요.
누구나 다 그렇게 살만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이 없어서 못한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다 너무 많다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내가 있는 환경, 내가 있는 물질, 내가 있는 건강, 나를 내가 있는 자녀, 나를 아프게 하는 것들 가운데서라도 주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내 마음의 행복, 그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고, 작은 복음에 대한 가치, 작은 사랑에 대한 나눔, 한 소자에게 물 한 그릇 떠줄 수 있는 그런 여유로운 사랑의 주님의 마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행복이 될 수 있어야 주님이 많은 것들을 주셨을 때도 군림하는 사람이 아니라 겸손하고 남을 나보다 더 낫게 여기는 믿음의 아름다운 삶의 목표가 수많은 변화 속에서도 변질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걸 기억하시고, 오늘 나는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 생각하여 있는 모습 그대로, 있는 환경 그대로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주님이 다 주셔서 물질과 명예와 권세가 있을 때 주님 영광 돌리는 삶이 아니라 수많은 세상의 변화들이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지만 그 안에서 주님의 영광을 위한 마음 때문에 행복한 하늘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것을 오늘 우리 마음에 새기고, 오늘 우리도 그리, 그렇게 살 수 있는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른손 머리에 얹으시고 왼손 가슴에 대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종이 선포하고 안수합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일을 성수하고 십일조의 복이 넘칠지어다. 환경의 복이 넘칠지어다. 자녀의 복이 넘칠지어다. 건강의 복이 넘칠지어다. 성령이 함께해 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세건 성도 완전히 염증으로부터 고쳐주시고 주님 예배자로 사는데 부족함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정광자 권사님 백내장을 완전히 제거해 주시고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백내장으로 어려움 당하는 모든 성도들을 주님이 일순간에 회복으로 고쳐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권자 장로님 이제 당뇨 후유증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의 수술 날짜를 잡는데 성령이 정하신 날이 되게 하시고 믿음의 아름다운 결말을 얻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인도하신 것 믿사오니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지키시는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철 장로를 비롯한 청춘들에게 주님이 장수영과 건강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한태 원로 목사님 모든 암병이 완전히 사라지고 주님 노년이 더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최우식 장로님 아버지 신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모든 뼈 마디마디에 진액이 주님 명령하셔서 나오게 하시고 순식간에 붙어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들이 회복되게 하시고 믿음의 고백 간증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싱가포르와 황도와 시흥과 인천과 그리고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기도하는 홍콩과 휴턴과 뉴욕과 타운스빌과 그리고 저 탄자니아 선교지를 비롯한 모든 선교사님들, 또 이제 비전교회 목사님들, 또 복지단체를 비롯한 선교단체와 모든 우리 기도의 아버지 동역자들에게 성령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흥과 인천 성전에 달려와 기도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성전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신 것 감사하며 오늘도 승리케 하시는 주님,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환절기에 아버지 질병이 틈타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불공과 불담으로 보호하여 주시어서 강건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유통 충만케 하시는 은총이 아름다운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